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계시록 제이십삼 강입니다. 오늘부터 십이 장을 이제 다룰 텐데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계시록 십 장의 작은 두루마리의 내용을 드러내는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주요 대단원이 시작됩니다. 이 십이 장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아이의 출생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고요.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사단이 하늘에서 추방되는 일종의 막간을 삽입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여자와 아이에 대한 용의 핍박 등으로 이렇게 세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그 첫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은 다시 성령 안에서 새로운 묵시를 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신실한 백성 대 사단과 그의 추종자들의 최후의 싸움을 논하기 앞서 요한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남은 백성을 휩쓸어 버리려는 적개심의 근본 원인을 먼저 설명합니다. 이 첫 장면에서 사용된 이미지들은 요한계시록의 전반부에서 사용된 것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 극적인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이제 십이 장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드라마의 첫 번째 인물이 등장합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큰 이적을 보았다라고 말하죠. 큰 이적이라고 한 것은 요한이 특별하고도 놀랄만한 무엇을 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바로 해를 입은 한 여자였는데 그녀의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이 있었습니다. 여인과 관련하여 이곳에서 사용된 이적이라는 단어는 이것이 문자적 여자가 아니라 상징적 여자라는 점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한 여자에 대해서 어떤 주석가들은 이 일 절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가리킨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해석은 요한계시록의 상징성을 인식하지 못한 데서 기인한 것입니다. 특히 이곳의 장면을 문자적으로 그렇게 해석한다면 본장의 나머지 부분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마리아에 관하여 사람들이 말했음직한 내용과는 정반대가 되어버려서 모순이기 때문에 맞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학적으로 분명하게 이 한 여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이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아내로 묘사하기에 이 한 여자의 상징은 요한 당시의 이 계시록 독자들에게 매우 익숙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신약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아내 또는 신부로 지칭하고 있지요. 또한 이사야는 이스라엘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위의 예루살렘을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어머니로 불렀습니다. 또한 일 절의 한 여인이 해, 달, 열두 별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요셉의 꿈속에서 등장한 한 해와 달 및 열한 별, 명백히 요셉은 열두째 별이겠죠. 이러한 것들이 각각 야곱의 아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나온 열두 족장, 즉 야곱의 열두 아들 중의 뚜렷한 인유인 것입니다. 또 이 한 여자에 관한 묘사는 솔로몬의 신부에 관한 묘사를 따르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아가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다라고 솔로몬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는 하나님에 대하여 내가 구원의 옷으로 네게 입히시며 의의 옷으로 네게 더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본 여인의 머리의 면류관은 요한계시록에서 반복하여 하나님의 충성된 백성에게 약속된 화관, 곧 승리의 관을 의미합니다.
십이 장의 여인에 관한 묘사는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즉 그녀의 용모에서 나는 광채는 복음의 영광스러운 빛에서 오는 반면 그녀는 복음의 빛을 반사한 구약의 계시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열두 별의 왕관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또 신약의 열두 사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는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스도 교회 사이의 연속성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일 절에서 시선을 끄는 이 여인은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 곧 그리스도의 신부를 상징합니다. 그 여인이 외관상으로는 부서지기 쉽고 연약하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하늘의 참된 영광의 특성을 지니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주목의 대상인 이 여인은 아이를 가졌고 이제 막 해산을 하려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 절에 보시겠습니다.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애써라는 단어는 원어적인 뜻은 괴롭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성경이나 헬라 문학에서 산고로 고통하는 여자와 관련해서는 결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신약에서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형벌과 시련과 핍박과 관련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이 말은 마귀의 세력들이나 하나님에 의해 가해지는 고통에만 사용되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나오는 부르짖더라 라는 헬라어 크라조는 일반적으로 아이를 출산하는 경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칠십 인역에서 이 단어는 종종 하나님께 고통 중에 부르짖는 것과 관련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에 대한 제자들의 슬픔을 근심하면서 아이를 해산하는 여인에 비유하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자주 이스라엘을 산고를 치르는 여인으로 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계시록 십이 장의 해산의 고통을 묘사하면서 사용한 언어는 이사야 이십육 장의 말씀들을 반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사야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구로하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죠, 우리가 주의 앞에 이러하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말은 아이를 낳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산기가 있어서 구로하며 부르짖는 여인이 이스라엘 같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 장에 등장하는 한 여인은 분명히 열두 지파로 구성된 구약과 신약의 영적 이스라엘을 대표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들을 통하여 메시아가 탄생하긴 했습니다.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 해산의 고통을 경험하는 것 같이 이스라엘도, 또 영적 이스라엘도 약속된 후손의 도래를 준비함에 그렇게 고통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십이 장 사 절이 가리키듯이 아이의 탄생을 준비하며 여인이 겪는 격렬한 고통은 바로 용의 괴롭힘에 의해 야기되었습니다. 여자를 괴롭히는 일은 분명히 언약의 백성을 파멸시키고 여자의 후손의 탄생을 방해하려는 사단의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구약시대의 이스라엘로부터 신약시대의 교회로 바뀌었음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이 이 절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라는 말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로부터 신약시대의 교회까지 마귀의 세력들에 의해 가해지는 괴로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여자 이스라엘이 종종 메시아의 강림을 준비하는 동안 괴로움을 받은 것 같이 교회도 그리스도의 재강림을 준비하는 동안 괴로움을 받게 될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바로 이것이 여자, 즉 교회의 운명인 것 같습니다. 괴로워하고 애써 부르짖는 것, 이것이 고난의 교회의 운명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십이 장 삼 절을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이제 드라마의 두 번째 인물, 즉 여자를 괴롭게 하는 자에 대하여 기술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또 다른 이적을 봅니다.
이 이적은 분명히 십이 장 일 절의 첫째 인물과 관련이 있으며 이 이적에서 크고 붉은 용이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큰 붉은 용, 용이라는 단어는 리워야단과 같은 고대 근동의 신화적 존재인 바닷속의 괴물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이 해양 괴물은 이스라엘을 압제하였고 하나님에 의해 패배하여 멸망당한 악한 원수의 세력들과 관련하여 은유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성경의 출애굽의 바로는 리워야단이라고 지칭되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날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실 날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괴물과 동일시하였습니다. 에스겔은 출애굽 당시의 바로를 자기의 강들 중에 누운 큰 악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일곱 머리의 괴물은 고대 동양에서 잘 알려진 개념이었습니다. 이것들 총 반영하고 또한 십이 장 구 절에 의하면 이 삼 절의 용은 사단을 대표합니다. 요한은 용의 두려운 모습을 고대의 신화적 형상들에 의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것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을 압제하는 악의 권세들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붉은 색깔은 압제와 피 흘림의 색깔로 교회를 대적하는 사단의 압제적 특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용은 머리 일곱과 뿔 열을 가지고 있으며 그 머리에 일곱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다. 윌리엄 G 존슨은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근거하여 용의 일곱 머리는 여자의 후손이 강림하는 것을 방해할 의도로 사단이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기 위해 이용하였던 왕국들을 대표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또 뿔은 정치 권세의 상징이죠. 다니엘서에서 이 뿔들은 로마 제국이 붕괴된 후 열 부분으로 나누어진 왕국들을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용의 머리에 있는 일곱 면류관은 많은 면류관을 쓰셨다라고 계시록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진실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분을 대적할 완전한 권세와 능력을 가졌다는 사단의 거짓 주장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용은 기본적으로 이교 로마의 배후에서 활동하며 그리스도와 결과적으로 그분의 추종자까지 멸하고자 애쓰는 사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용의 열뿔은 교회를 대적하는 사단의 활동, 그 권세가 로마 제국이 붕괴된 후의 기간 내내, 즉 열왕국의 시대에 엄청나게 계속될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로 이어집니다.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자, 여기서 용의 꼬리는 하늘 별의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별은 천사를 상징합니다. 또한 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은 용이 그의 꼬리로 끌어내린 하늘의 별들은 하나님을 대적한 사단의 반역에 가담한 타락한 천사이며 그들은 사단과 함께 땅으로 쫓겨났다는 사실을 매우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또 다섯째 나팔의 장면에서 보면 사단은 꼬리의 침으로써 백성을 괴롭힌 마귀적 메뚜기들의 배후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꼬리가 그럴싸한 말로 속이는 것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단은 그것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을 오도하여 하나님을 반역하며 자신을 따르게 합니다. 여기서 요한은 요한계시록의 나머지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미혹하는 사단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요한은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하는 사단을 봅니다. 십이 장 구 절에 의하면 옛 뱀인 용이 여자 앞에 이렇게 서 있는 것은 창세기 삼 장의 유혹 사건을 암시하는데요. 그곳에서 뱀은 최초의 인간 부부를 속여 땅에 죄를 가져왔습니다. 그 후로 계속되는 여자에 대한 뱀의 큰 적개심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선언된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사이에 있을 증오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 절로 가시겠습니다. 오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 절은 사단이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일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께서 태어나는 순간에 그를 멸하고자 했던 사단의 일 차 시도는 예수님의 봉사가 끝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자, 이 전 부분에서 언급되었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요한은 독자들에게 이 아이가 바로 약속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추호의 의심도 남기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요한은 메시아 구절인 시편 이 편 칠 절에서 구 절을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집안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으로부터 인용한 것입니다. 또한 오 절은 이스라엘의 한 통치자가 태어날 것을 예언한 미가의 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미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윗가의 진정한 왕이 태어나신 것이죠. 그분 안에서 다윗가의 왕과 관련된 모든 약속이 확실하게 성취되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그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에 대하여는 아무런 언급도 없이 요한은 그분이 하나님과 그의 보좌로 올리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윌리엄 바클리가 지적하듯이 예수님의 지상생애가 여기서 생략된 것은 다음의 사실에 근거하여 설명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요한계시록 전체를 통틀어 요한의 관심사는 당신의 고통받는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 곧 높임을 받으신 그리스도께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사단의 폭발적인 분노에 직면하게 된 것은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대하여 폭발적으로 쏟아부을 사단의 이러한 분노는 십이 장 육 절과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육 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 교회는 사단의 격렬한 공격을 받습니다. 여자는 이럴 때 광야로 도망하여 그곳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양육을 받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광야에 대한 광야 신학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째, 광야에는 하나님께서 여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장소가 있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이스라엘이 바로와 애굽인들을 피하여 광야로 간 것과 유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양식으로 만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로버트 마운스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광야 신학인데요. 유대 백성에게 광야란 하나님의 공급과 친밀한 교제를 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겪은 경험의 한 모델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세상에서 광야의 고통과 혹독한 압제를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영적 자양분을 주시고 그들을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여자를 보살피셨다라고 하는 것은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져야 할 시련들이 아무리 격렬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돌보시며 부양하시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확신시키려는 것입니다. 여자가 광야에 있은 천이백육십 일은 십일 장에서 두 증인이 베옷을 입고 예언한 기간과 부합합니다. 또 십이 장 육 절과 십사 절은 평행절인데요. 거기에 나오는 천이백육십 일과 십사 절의 한 때와 두 때와 반때가 동일한 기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시록 십이 장과 다니엘의 예언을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다니엘서에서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는 작은 뿔의 활동 기간이지 않습니까? 더욱이 열국들 또는 이방인들이 거룩한 도성을 짓밟도록 그들에게 할당된 시간은 마흔두 달이라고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바다 짐승이 땅을 통치하는 것과 관련하여 사용된 시간을 가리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시간을 가리키는 표현들은 동일한 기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편으로는 이 기간은 악이 통치하는 시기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고 핍박하는 기간입니다. 또 여기서 이제 네 번째 광야 신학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천이백육십 일 동안 베옷을 입고 압제를 받고 핍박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 기간 동안 비록 광야로 추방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에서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신실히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천이백육십 일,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또 마흔두 달, 이 모든 때와 관련된 기간들은 삼 년 반을 말하고 있어요. 앞서서 논의한 것처럼 계시록 십일 장에 등장하는 두 증인의 예언적 활동들과 열국에 의한 거룩한 도성의 짓밟힌 일을 관련시킬 때 삼 년 반은 문자적 시기로 의도된 것 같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오히려 중세 교권 억압의 특별한 기간, 즉 교황권이 지상 최고의 권한을 갖게 된 오백삼십팔 년부터 또 교황권이 몰락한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즉 천이백육십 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간에 하나님의 소수의 신실한 백성은 그리스도께 대한 그들의 충성 때문에 격렬한 고통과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요한은 기본적으로 이 시간을 가리키는 표현들의 신학적 중요성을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광야 신학을 배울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에 의하면 삼 년 반은 예수께서 오셔서 구원하시려 했던 사람들로부터 받은 거절과 굴욕으로 특징 지어진 예수님의 지상봉사 기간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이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고통과 고난들은 본질적으로 예수께서 그분의 신실한 증거의 삶을 사는 동안 베옷을 입고 친히 경험하셨던 것들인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것이요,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라고 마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이 여자는 핍박을 피해 광야로 가는 것이 운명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운명이에요. 또한 그리스도인의 운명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광야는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는 곳, 바로 그곳이 광야입니다. 그 광야에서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져야 할 시련들이 아무리 격렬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것으로 당신의 교회를 돌보시며 반드시 부양하시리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을 통하여 배울 수 있고 또 확신할 수 있는 복음적 기별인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들이시여, 우리가 아무리 마지막 때에 고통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우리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안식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분께서 우리를 반드시 부양하시고 우리가 그 시련들을 이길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것을 믿으시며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십이 장에 나타나는 여자의 모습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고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며 그 고통 중에 우리가 광야에 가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보호해 주시고 또 부양해 주신다는 놀라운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굳세게 견디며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